가는 말이 고아야 오는
자, 뭐 계란이 와서요. 이 나지만은 어떻게 따라가야 돼? 막 춤추기도 박자타게 네 글자씩 뭐 네 글자씩 계속 글자 수를 좀 맞추고 있어.
것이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는지 모르게 줄어들어 을 탓한다는 말.
이게 밑에 앞에 같은도 마찬가지로 밑에 티귿 뜻은요.
여러 속해 벌리지 못하는
못한 곳에서 엄청 큰 인물이 나타났다고 할 때 그래서 갑자기 서연이가 헐리우드 스타가 돼.
말고 할 말은 속 시원히 해. 속은 할 말은 속 시원히 해.
할 말은 그러니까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해요 알겠냐?
힘센 사람들이 끼어 실행하기 어려운 일을 공연히 이놈하고 정성을 다하여 한 일은
다음 뜻은
한 가지의 것이 이런 것도 보기에는 하여도 먹을 수 없고
뜻은요? 뜻은요?
최선이 아니면 차
꽁을 먹고 나니까 얘가 알도 나온 게 있었네. 내 뭐 언니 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야 나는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뜻은요? 넣고 기역자도 모른다. 글자라고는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규영이 왜 만나?
<laughs> 자, 다시 액션. 또 내려놨다가 3초간 응시. 내려놓으면서는 털을 돌아주면 내려오면서 근데 끝에는 카메라를 쳐다보지 않도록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표정 더. 그렇지, 그런 거 좋아. 애교 있게 해야지. 장군처럼 시작.
아니요. 내가 그린 구름그림은 털 주방장이고 마늘 공장장은 야!
음.
주방장과 파 공장.
다람쥐는
다람다람 다람쥐는 오름 발밤에 알밤 줍는 몽실 호박 같은 내 얼굴 몽실몽실 두루몽실 호박 같은 내 얼굴.
뉴스 조화준입니다.
뉴스 도와줍니다.
문화.
전국식 문화.
깍지는 자, 이렇게 하면 안 돼.
콩깍지는 였다고 것이었다.
막 것이었다고. 힘을 못 주고 있으니까 발음이 안 좋아.
KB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래.
이 이색적인 그 내용은 그 내용.
적인 그 내용은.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KB 박법학 박사와 강낭콩 깐 빈 콩깍지다 라는
네. 강낭콩.
뭐라고?
이거 세워줘요.
전국 식문화.
조국식 문화 이색적인 논쟁을 그 내용은 강낭 콩깍지이다 라는 문화 발전해 짜장면을 먹다가 강낭.
엄마 아빠 동생도 사무실도 학교도 호! 나눌수록 착한 마음 전해져요. 카페인보단 비타민C. 비타민아 어딨니? 바로 여기 있구나. 예! 나눠봐요 전해봐요 건네봐요. 카페인은 한 방울도 없잖아. 착한 드링크
카페인은 한 방울도 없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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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인은 한 방울도 없잖아.
엄마 아빠 동생도 사무실도 학교도 호! 나눌수록 착한 마음 전해져요. 카페인보단 비타민C. 비타민아 어딨니? 바로 여기 있구나. 예! 나눠봐요 전해봐요 건네봐요. 카페인은 한 방울도 없잖아.
올여름 마지막 장맛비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서울에는 약한 비가 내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장맛비는 워낙 불규칙하기 때문에 이번 장마 기간 동안 우산을 잘 챙겨 다니셔야겠습니다. 그 밖에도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충청과 경북 북부 지역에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인 충청에는 시간당 10mm 이상의 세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장맛비는 계속 내리기보다는 일요일 오전까지 내렸다가 그치길 반복하겠습니다. 비의 양도 제법 많습니다. 중부의 많게는 400mm 이상의 물폭탄이 예상되고요. 강릉 영북과 전북, 경북 북부는 10에서 70mm, 그 밖의 남부는 최고 400mm, 40mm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비는 특히 밤부터 아침 사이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 시간대에 대기가 무척 불안정해지면서 시간당 50부터 70mm 이상으로 강하게 쏟아질 수 있습니다. 산사태나 침수 피해도 없도록 더욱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폭염 수준은 더위는 한풀 꺾였습니다. 오늘 한낮에 서울 28도, 대전 29도로 대부분 지역이 30도를 밑돌 텐데요. 여전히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동안에 영남 지역은 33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비는 남부의 토요일 밤까지, 일요일에는 중부방에 비가 내리다 그치겠고요. 이번 비가 그치고 나면 본격적으로 폭염이 시작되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